안녕하십니까, 국어강사 최창희입니다. 자, 오늘은 수능특강 현대시 7강 여기 있는 시 두 편, 둘 다 제목은 똑같죠. 폭포라는 두 편의 시를 각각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먼저 지금 가에 있는 이 김수영의 폭포는 실제로 지금 수능 시험에도 두 번이나 출제될 정도로 매우 중요한 작품이기 됩니다. 물론 수능 시험에 두 번 출제했기 때문에 올해 수능에선 출제 가능성은 좀 희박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자, 이 나왔던 거 한번 정리 한번 해볼까요? 언제 언제 나왔는지. 이 김수영의 폭포는 일단 1994년 수능 1차 예, 이때 한번 나왔고요. 이 시가. 그 다음에 또 언제 나왔냐면 2013년 수능에 폭포란 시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벌써 이미 폭포란 시가 두 번 나왔고요. 이 이외에도 작가만 가지고 연계한다고 치면 2009년, 이게 지금 작품이라고 치고요. 이건 작품 연계입니다. 작품은 두 번 나왔고요. 이렇게 수능 시험에만 두 번 나왔고, 자, 작가 연계예요. 2000 좀 더 앞시기가 되겠네. 2003년 9월에 이제 들어본 적 있을 겁니다. 눈이라는 시, 눈은 살아있다. 뭐 마당 위에 떨어진 눈은 살아있다. 알죠, 그죠? 예, 눈이라는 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2008년 수능에는 사령이라는 시가 등장했습니다. 그 다음에 2017학년도 수능에는 또 다시 구름의 파수병이라는 시가 또 한번 나왔고요. 또 작년이죠. 2021년 9월 평가원에 다시 한 번 더 사령이라는 작품이 나오면서, 이게 모의고사나 기출에서 매우 사랑하는 작가예요. 이게 6번이나 출제될 정도로 아주 사랑하는 작가인데, 이제 문제는 그거야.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일단 이 작품이 두 번이나 수능에 출제됐다는 점, 수능 준비하는 친구들은 두 번이나 수능에 출제됐다는 점, 그리고 작년 9월에 나왔다는 점, 이런 것들 때문에 아마도 올해는 출제될 가능성은 조금 희박해 보입니다. 하지만 아마 학교에서 지금 내신을 하고 있는 학교들은 대부분 이 작품 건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원체 중요한 작품이고 유명한 작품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 작품을 안 하고 갈 수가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 작품 한다고 생각하시고 차근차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수영의 폭포입니다. 폭포는 곧은 절벽을 무서운 기색도 없이 떨어진다. 자, 일단 폭포의 첫 번째 속성은 뭐냐면 무서운 기색도 없이 떨어진다는 거야. 자, 이제 여기는 이 시에서 여러분이 눈여겨볼 게 뭐냐면 떨어진다는 표현이, 이렇게 떨어진다는 표현이, 떨어진다는 표현이, 그 다음에 마지막 여기 떨어진다는 표현이 이렇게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 떨어진다의 반복을 통해서 의미를 강조하고 있죠. 반복을 통한 의미 강조가 있다 하는 거 기억해 두셔야 되고, 그 다음에 학교에 따라서는 때로 얘를 점층법으로 알려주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처음엔 폭포가 떨어지다가 소리를 내며 떨어지다가 나중에는 물방울이 떨어져요. 그래서 점점 이렇게 범위가 이제 어쨌든 조금 이렇게 구체화되면서 점층이라고 설명을 해주는 학교도 분명히 있을 건데 요건 참고해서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 시에서 점층이라 물어보지는 않아요. 어쨌든 반복을 통한 의미 강조 하나 있고요. 무서운 기색도 없다라는 얘기가 하나 있죠. 그래서 여기는 이 시는 무서운 기색이 없이 이렇게 떨어지는 어떠한 두려움도 가지고 있지 않은 속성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어떠한 두려움도 갖고 있지 않다. 요거 기억해 두시고 계속 갑니다. 규정할 수 없는 물결이, 여기서 규정할 수 없다라는 것은 결국 좀 이렇게 자유롭다는 얘기죠. 자유로운 이미지예요. 자유로운 이미지. 이런 물결이 무엇을 향하여 떨어진다는 의미도 없이, 그러면 여기서 무엇이라는 것은 뭐냐면, 무엇이라는 것은 어떤 세속적인 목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속적인 목적. 이런 거에 떨어진다는 의미도 없이 계절과 추야를 가리지 않고 고매한 정신처럼, 야, 여기서 중요한 이제 두 번째가 나왔어. 자, 무서운 기색만큼 중요한 게 고매한 정신이야. 그러면 여기서 고매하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결국 숭고한 정신이야. 숭고한 정신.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이 폭포는 뭘 가지고 있냐면 숭고한 정신을 가지고 있고 이것처럼 떨어진답니다. 이해가 됐죠? 그러면 어떤 저항이나 뭐 이런 의미하고 같이 뭐 어떤 저항, 뭐 투쟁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겠죠. 자, 그럼 계속 이어서 할게. 금자나도 인가도 보이지 않는. 자, 금자나는 아름다움이고, 금자나 아름다움이고, 인가라는 것은 결국 사람이 사는 곳이니까 뭐 공동체적 삶의 공간이라고 합시다. 이런 공간이 보이지 않는 밤이 되면, 그럼 여기서 밤이란 것은 암울한 현실이 되겠네. 그죠? 암울한 현실. 이런 밤이 되면 폭포는 곧은 소리를 내며 떨어진다. 그럼 여기서 곧은 소리란 것은 곧은 소리를 내며가 세 번째가 되고, 그러면 숭고한 정신하고 연결해서 곧은 소리는 결국 비판과 저항의 소리가 되겠어요. 자, 그러면서 곧은 소리는 소리이다. 곧은 소리는 곧은 소리를 부른다. 자, 곧은 소리는 곧은 소리를 불렀어. 그러면 여기서 곧은 소리가 부르는 곧은 소리를 불렀다 그랬으니까 뭘 가지고 있냐면 요게 네 번째 속성이 되겠는데, 결국 선구자적 자세가 되겠어요. 선구자적 자세. 자기 혼자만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일깨우는 선구자적 속성을 가지고 있어. 자, 그러면서 번개와 같이 떨어지는 물방울은 취할 순간조차 마음에 두지 않고, 그러면 여기서 취할 순간조차 마음에 두지 않았다는 것은 어떠한 여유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여유 없이 나타와 안정을, 그럼 여기서 나타와 안정은 뭐냐면, 나타와 안정은 앞에 있는 고매한 정신하고 반대가 된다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결국에 현실에 순응하고 체념하는 거다. 이런 걸 뒤집어 놓은 듯이 높이도 폭도 없이 떨어진대. 그러면 여기서 높이도 폭도 없이 떨어진다는 것은 끊임없이 계속, 끊임없이 계속 떨어진다. 이런 정도로 우리가 의미를 이해하시면 되겠네. 의미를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자, 여기는 이 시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 그러면 여기는 이 시는 일단 주제가 뭐냐 그러면 주제는 당연히 부정적인 현실에 저항하는 삶을 추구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이 작품에 출제된 포인트는 뭐냐 하면, 출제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대립적 시어를 사용하고 있다. 대립적인 시어를 사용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긍정적인 의미와 부정적인 의미의 대립적 시어를 사용해서 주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부정어를 빈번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또 여기서 뭐뭐 없이, 뭐뭐 없이, 뭐뭐 없이라는 이런 부정적이 아니라 부정어라고 합시다. 예, 부정어. 부정적은 좀 그렇고, 예, 부정어라고 할게요. 요렇게 부정어의 사용이 많은데, 이렇게 부정어를 많이 하는 것은 결국에 자신의 어떤 단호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 단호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 하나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지금 여기는 이 시는 이 자연물, 특히 폭포를 활용해서 화자가 지향하는 삶, 화자가 지향하는 삶을 드러내주고 있다. 특히 여기에 지금 뭐가 들어있냐면 이런저런 여러 가지 어떤 속성들을 여기다 제시해서 자연물이 가지고 있는 속성을 제시해서 화자가 지향하는 삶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 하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여기는 이 폭포는 정리하면 여기는 이 폭포는 결국 굳은 의지를 가진 저항 시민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죠? 예, 요렇게 여러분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 지금 김수영의 폭포까지는 우리가 정리를 다 했고요. 자, 그 다음 이어서 자, 이형기의 폭포라는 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형기 시는 지금 수능에 한번 나왔어요. 2014학년도 수능 A형에 이 폭포라는 시가 나왔던 게 아니라 여러분 들어본 적 있지 않을까? 낙화라는 시. 가야 할 때가 언제인가를 알고 가는 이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분분한 낙화, 뭐 떨어지는 뭐 이렇게 시작하는 시 있잖아. 왜? 그러니까 헤어지는데 저기는 저 꽃이 떨어지는 거 보면서 꽃은 언젠간 떨어질 거고 그 자리에 열매가 되면서 내가 성숙이 될 거다, 이런 내용의 시가 있어요. 요 시가 2014학년도 수능 A형에 한번 나온 적이 있다. 그러니까 이 시인도 중요하지 않은 시인이 아닌데 원래는 상대적으로 위에 있는 김수영 시인보다는 이형기 시인이 좀 덜 중요해요. 그런데 오히려 지금 수능에 지금 나온 빈도수라든가 나왔던 작품의 지금 변화 추이라든가 이런 걸 보면 오히려 여기는 이형기 작가가 올해는 출제 가능성이 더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죠. 그죠? 예, 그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여러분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형기의 폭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형기의 폭포는 시가 좀 어려워요. 말도 좀 어렵고, 특히나 여기서 지금 내가 누군지 그리고 대상은 뭔지 이런 걸 좀 이해하셔야 되는데, 일단 지금 여기 나오는 그대라는 사람은, 자, 잘 봐라. 여기는 그대는 지금 청자를 그냥 설정만 해놓은 거야. 그대 아는가에서 청자를 설정했어. 청자를 설정해서 말을 건네는 방식, 말을 건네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때 나가 누구냐면 여기서 나가 산으로 이해를 하셔야 돼. 산을 의인화 시켜 놓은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요거 출제 포인트 가장 중요합니다. 알겠죠? 요거 중요합니다. 나를 산으로 의인화 시켜놨어. 그러면서 어깨에서 허리까지 길게 내려친 시퍼런 칼자국을 아는가 할 때 이 시퍼런 칼자국이 원관념이 뭐가 되냐면 폭포가 되는데, 자, 요거는 제가 이제 요거 색깔로 좀 이렇게 표시해 놓겠습니다. 왜냐면 폭포가 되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원관념이 폭포가 되고요. 그러면 폭포를 뭐로? 칼자국으로 한 것은 결국 이것이 나란 존재의 상처를 의미하는 거지. 상처. 여기는 이게 칼자국이란 건 상처잖아. 상처. 이해됐죠? 상처를 의미하는 거다. 좀 더 이해할게. 질주하는 전율과, 여기서 질주하는 전율은 당연히 여기에서 지금 요렇게 막 질주하는 거, 달려가는 전율이니까 떨어지는 거고, 그 전율 끝에 단말마를 꿈꾸는, 여기서 단말마는 뭐냐면 숨이 끊어질 때 모진 고통이야. 그러면 지금 이거 뭐 하고 있냐면 폭포가 떨어지는 걸 고통스럽다에 비유한 거예요. 다시 한번 더.
질주하는 전율과 전율께 단반말을 꿈꾸는 벼랑의 직립이니까 지금 여기서 떨어지는 거지. 확 떨어지는 거니까. 그래서 지금 이건 뭐 의미하는 거냐면 추락과 그 추락이 가져다주는 고통이나 아픔 이런 거하고 관련 있는 거예요. 고통이나 아픔 이런 거와 관련이 있고요. 벼랑의 직립. 벼랑의 직립이란 건 직립 서 있는 거고 그 위에 다시 벼랑은 솟는다 그랬어. 그러면 벼랑은 이렇게 솟아있고 그 위에 높은 벼랑이 계속 이어지는 거니까 절벽과 절벽이 계속 있는 거예요. 절벽과 절벽이 계속 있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절벽과 절벽이란 것은 결국에 여기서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결국에 이렇게 올라가면 잘 봐라. 그 위에 다시 절벽이 벼랑이 솟아있으면 당연히 떨어지는 높이도 떨어지는, 잠깐만 요 지우고, 떨어지는 높이도 떨어지는 높이가 더욱더 높아지는 것을 의미하는 거지. 그지? 떨어지는 높이가 높아지는 걸 이야기하는 거야. 자, 그대 아는가? 석탄기의 종말을. 그때 하늘 높이 나르던 한 마리의 장수잠자리의 추락을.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요게 지금 한 마리의 장수잠자리 추락이라고 나오는데 이때 여기는 이 장수잠자리의 추락이 또 뭐겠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거겠지, 그지? 그러므로 여기는 이 친구의 원간이염 다시 폭포야. 원간이염은 다시 폭포가 되겠고 위에서 아래로 떨어집니다. 위에서 아래로 떨어집니다. 이때 나르던은 시적 허용이 되는 거고요. 시적 허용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친구는 폭포를 매우 개성적으로 표현했어요. 개성적으로 표현했어. 그래서 장수잠자리가 떨어지는 것처럼 폭포가 떨어지고 있다. 이런 겁니다. 떨어지고 있다. 그러면 여기서 결국에는 언젠가는 뭐 한다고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나의 자랑은 자멸이다. 그러면 여기서 내가 하는 건 자멸밖에 없어요. 스스로 멸해지는 거야. 이해됐죠? 그러니까 이거는 당연히 자멸이란 건 부정적인 시어니까 이건 내 자랑이 될 수 없지, 그지? 그러니까 일단 이거 표현은 역설법이야. 역설법이고. 자, 그 다음 이어서 무수한 보관들이, 여기서 복이랑 보관이란 것은 여러 개의 눈이니까 이게 앞에 나온 잠자리를 이렇게 끌어서 잠자리의 눈이라고 해야 돼. 잠자리의 눈들이 무수한 수정체가 한꺼번에 박살나는 맹목의 물보라. 그러면 여기는 무수한 수정체가 한꺼번에, 그러니까 여기는 이 수정체란 건 다시 말하면 여기는 이 눈에서부터 왔는데 이 눈이란 것도 동글동글하니까 이게 뭘 가지냐면 물방울 같은 이미지를 가지는 거야. 물방울 같은 이미지를 동글동글하니까. 그래서 요게 한꺼번에 박살나는 맹목의 눌보라래. 그러면 여기서 맹목의 눌보라는 것은 결국 폭포에 있는 폭포의 물보라를 이야기하는 거야.
폭포의 물보라. 그러면 다 부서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서 뭐가 나왔냐면 이 자멸이라는 시어가 나온 거야. 결국에 여기는 이 자멸이란 것은 여기는 폭포가 다 우당창 떨어지듯이 물방울이 떨어지는 걸 자멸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이해가 됐죠? 자, 그래서 마지막 그대 아는가? 나의 등판에 폭포처럼 쏟아지는 시퍼런 빗줄기. 그러면 여기서 시퍼런 빗줄기에 이영영 묻은 칼자국이, 시퍼런 빗줄기에 이영영 묵은 칼자국은 결국에 다시 한 번 더 원관염은 폭포가 되는데, 원관염은 폭포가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라 뭐가 된다고? 이게 상처가 되겠지, 그지? 그런데 상처인데 이영영 묵었다는 얘기는 결국에 아주 아주 오래 오래된 상처니까 근원적 상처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시가 좀 쉬워집니다. 자, 그럼 정리하면 이렇게 돼요. 결국 이 시는 이제 내용을 이렇게 보지 말고 좀 정리를 한 다음에 주제를 찾아가는 게 맞는데, 자, 그러면 잘 봐. 산을 봤어. 이 시는 산을 봤어. 그 산에 폭포가 쏟아져. 그런데 여기는 이 폭포를 뭐라고 했냐면, 여기는 이 폭포를 산이 가지고 있는 칼자국이라고 표현한 거야. 칼자국, 그 다음에 장수잠자리의 추락, 장수잠자리의 추락, 요렇게 본 거예요. 그러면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면, 잘 봐라. 산은 나가 되지, 존재. 그 다음에 여기는 이 폭포는 결국에 이거랑 요렇게 연결되면서 존재가 가지고 있는 상처, 존재의 상처야, 상처. 원래 애시당초 가지고 있던 상처. 그래서 지금 여기는 이 시는 이제 이런 내용으로 우리가 정리를 하자면, 결국 존재가 가지고 있는 그 존재의 고통과 결국에 지금 이렇게 이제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건 방법이 없잖아. 그래서 비극적인 삶, 이런 것들을 제시해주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작품의 출제 포인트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출제 포인트입니다. 1번. 그러면 여기는 이 작품은 일단 폭포라는 대상을 관조했어요. 관조. 여기서 관조라는 건 뭐냐면, 관조라는 건 관찰은 하되 이걸 통해서 뭔가에 대한 이치를 깨닫는 거야. 그래서 관찰을 통해서 이치를 깨닫고 있지. 존재의 고통을 깨달았으니까 관조적인 태도가 하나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벼랑은 올라가고 폭포는 떨어지는 상승과 하강의 이미지. 자, 여기서 상승이 되고 나머지 지금 떨어지는 요게 하강이 되겠네. 이렇게 해서 상승과 하강의 이미지를 대비시켜 놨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지금 보시면 칼자국을 아는가라고 나름대로 뭘 쓰고 있다. 예, 수미상관을 쓰고 있다는 것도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지금 보면 매우 상징적인 의미의 상징적 비유적 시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도 기억해 두시고, 각각의 원관념이 뭐가 되는지, 아, 이것도 하나 표시해 놓긴 해야 되겠네. 18원 비축이 이형의 묵은 칼자국도 예, 폭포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렇게 해놓은 것이 폭포가 된다는 것도, 원관념이 폭포가 된다는 것도 여러분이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작품 제목은 요렇게 되고요. 자, 이 두 번째 이형기의 폭포라는 시가 좀 어렵기 때문에 차근차근 존재의 고통이란 이 주제에 맞춰서 다시 한번 읽어보기를 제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영상은 요것으로 마치겠고요. 다음 시간에 그 다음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